안녕하세요. 복덕이TV입니다. 오늘은 임대차 계약 기간을 1년으로 정했을 때 분쟁이 발생될 수 있는 부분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최초 계약 기간을 1년으로 정하고요. 이 계약 기간이 도래했는데 서로 임대인, 임차인분 서로 말없이 계속 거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직 2년은 되지 않았고요. 최초 계약 기간인 1년은 지난 상황입니다. 이 사이의 기간을 묵시적 갱신이 된 걸로 보아야 할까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묵시적 갱신인가? 아닌가? 묵시적 갱신이 됐으면 최초 계약이 1년이었으니까 묵시적 갱신도 1년이 된 건가? 이렇게 많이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이 묵시적 갱신이 되었다면 임차인분은 2년이라는 계약기간에 구속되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가 있고요. 임대인은 이 계약 해지를 통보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보증금을 반환해줘야 하는 의무가 발생을 해요. 하지만 묵시적 갱신이 된 게 아니라면 임차인분은 아직 계약기간인 2년 안에 구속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서 이제 또 중도 해지를 하게 되면 중개보수는 누가 부담해야 되나 이런 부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실무에서도 많이 문의를 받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기간을 묵시적 갱신으로 볼 것인지 아닌지 관련해서는 대법원 판례가 있는데요. 판례는 참고해 보실 수 있게 제가 상세 설명에 넣어드리고요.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이 기간은 묵시적 갱신이 아닙니다. 묵시적 갱신이 된 게 아니고요. 대법원 판례의 요약을, 판례의 취지를 보게 되면 저희가 주택임대차보호법 제4조에 보면 계약기간을 2년 미만으로 정하거나 정하지 않은 때 혹은 2년 미만으로 정했을 때는 그 기간을 2년으로 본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1년으로 계약을 했어도 사실은 2년으로 보는 거예요. 하지만 이 1년, 그러니까 2년 미만의 계약기간을 주장을 할 수 있는 건 임차인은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임차인분이 이 1년의 계약기간까지만 거주를 하고 싶었다면 계약기간이 끝나기 2개월에서 6개월 전 사이에 계약 해지 통보를 했어야 하고 본인의 권리 행사를 했어야 하는데, 그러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임차인은 2년의 계약기간을 주장한 걸로 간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최초 계약기간을 1년으로 정했다고 하더라도 임차인분이 이 1년만 살고 나가겠다는 권리 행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기간을 2년으로 보고 아직 계약기간 중에 구속된 걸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쉬우실 것 같아요. 1년으로 계약을 썼던, 1년 6개월로 썼던, 6개월로 썼던 임차인분이 이 2년 미만의 계약 기간을 주장을 하려면 반드시 2개월에서 6개월 전 사이에 계약 해지 통보 관련해서 권리 행사를 하셔야 되고요. 하지 않았다면 본인은 2년까지 거주할 의무가 있으신 거예요. 만약에 2년 되기 전에 중도 해지를 하시게 된다면 계약 기간 중에 중도 해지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임대인분과 합의를 해서 세입자를 구하고 중개보수를 지불하고 나가시는, 이렇게 해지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려면요, 최초 계약일로부터 2년은 꼭 지나야지만 그때 비로소 묵시적 갱신이라는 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 정리를 해보면요. 계약기간을 2년 미만으로 정한 때에는 그 계약 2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 즉 1년으로 계약을 했다면 임차인분이 이 1년만 거주하고 싶다면 반드시 권리 행사를 해야 되고요. 권리 행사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2년이라는 계약 기간에 구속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묵시적 갱신이라는 게 나오려면 최초 계약일로부터 2년은 지나야지만, 이 2년이 지나고 이 2년 만기되기 2개월에서 6개월 전 사이까지 서로 말이 없어야지만 묵시적 갱신이 그때 비로소 나온다고 이해하시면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한 가지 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4조 최단 존속기간 관련해서요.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의 경우에 그 계약 기간의 유효함은 임차인만 주장을 할 수가 있고요. 임차인, 임대인 서로 합의하에 1년 뒤에 반드시 나가겠다라고 약정을 했다 하더라도 임차인이 계속 거주를 원한다면 2년까지는 임대인분이 강제로 계약을 해지하거나 하실 수가 없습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내보내실 수도 없어요. 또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2항을 보게 되면 이 묵시적 갱신이 됐을 때도 계약기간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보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은 묵시적 갱신 상태에서 언제든지 계약 해지를 할 수 있고 자유롭지만 임대인은 2년이라는 계약에 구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임차인이 원치 않는다면 강제적으로 계약을 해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1년으로 계약을 했을 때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분쟁 부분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